시편 팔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 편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 나이와 젖먹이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와 보수자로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어족과 해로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자, 세상의 시인들은 하나님의 피조세계인 세상을 찬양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종이에 하나님의 피조세계인 아름다운 자연을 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하나님의 지으신 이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됩니다. 성도의 특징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조세계인 자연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자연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우리는 그냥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그래서 마음의 평강을 잃은 사람들은 똑같은 환경이고 오늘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자연을 보고 찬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봐도 못마땅하고 자연을 봐도 어, 못마땅하고 그냥 세상을 다 어, 파헤쳤으면 하는, 음, 세상을 어, 참 때려 부수고 싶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실제 막 산에다가 불을 지르기도 하고 집에다가 불을 지르기도 어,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피조세계를 지어놔서 어, 마냥 어, 좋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왜 그러냐면 타락한 이후에 세상이 에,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세상만을 바라보면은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바라보면은 이렇게 타락한 흠집이 많은 세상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나 갖느냐 하면은 일반 계시적으로 보여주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린 아이가 예쁘면은 하는 짓이 다 예쁘잖아요. 어? 응아를 한 그 냄새도 고소하고 <laughs> 어? 어? 그런 모습까지도 어, 정말 다 아름답고 뭐 하나 귀엽지 않은 것이 없죠. 어, 자는 모습도 귀엽고 일어나서 칭얼대는 모습도 귀엽고 뭐 달라고 떼쓰는 모습도 귀엽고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하는 모든 것이 다 어, 귀엽듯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성도는 하나님이 그 하시는 일, 하신, 만드신 그 자연을 바라볼 때 그냥 다 좋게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공기가 오염됐고 흙이 오염됐고 뭐 먹을 만한 것도 없고 어디 가서 살 만한 것도 없고 자연재해가 수시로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불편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편을 통해서 하고 있는 얘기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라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고 그렇게 섭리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은 당신이 여호와심을 알고 찬양하게 하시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지요. 하나님이 창조하고 어, 끝을 낼 때까지 섭리하시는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은혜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앞뒤 자르고 하나님 찬양하고 살아라겠다 해가지고 찬양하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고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지, 앞뒤 다 자르고 하나님도 모르면서 인생을 고단하게 생각하고 세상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이 창조세계와 하나님의 섭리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면서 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려고 어린 초등목동 다윗을 세워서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 같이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 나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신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원수와 보수자로 잠잠케 하려고. 네 힘으로 네 능력으로 안 된다. 우리는 지금 어젯밤에도 그거 봤잖아요. 응? 자기들끼리 응? 해가지고 대표 뽑아놓고 자기들이 바꾸려고 하다가 안 되잖아. <laughs> 어? 제가 그랬잖아요. 힘 있는 사람들은 저부터도 내 맘대로 하고 싶은데 안 된다니까. 부부간에도 그거 포기하라니까. 하나가 월등하게 힘이 있든지. 어둥비둥하게 만나가지고 주도권 싸움은 그게 해결이 되냐고. 어? 재벌 막 신랑 만나가지고 저 시골 가난한 집 딸 데려가 살면은 식모살이어도 이렇게 어, 납작 엎드려서 살는지 모르지만 요즘은 다 연애 결혼인데 뭐 학력 맞추고 뭐, 뭐 외모도 맞추고 뭐 멋도 맞추고 다 맞춰서 사는데 거기서 주도권 싸움을 하려고 하면 안 되지요. 응? 바로 우리가 이렇게 가정 삶도 우리들의 개인 삶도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된 성도와의 관계를 배우게 하려고 살기 때문에 그거 안 되는 것 같이, 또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서 당신을 찬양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렀듯이 내 맘대로 안 돼요. 내 맘대로 안 된다고. 응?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가, 이 시편 기자들로 하여금 어떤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게 하셨는가를 바라보고, 나도 이 시편 기자들 같이 욥, 시편, 잠언, 전도서 기자들 같이 하나님을 이렇게 알고 이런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이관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천사보다 우리를 조금 못하게 만들었지만 어, 자연을 만들어 놓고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게 한 어, 그러한 삶을 살면서, 그러니까 자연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자연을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 참 능력 대단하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이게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무속인들 보세요. 막 뭐 나무 섬기고 돌 섬기고 막 별의별 거 다 섬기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그 피조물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계에서 우리들이 누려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셔서 이 송림숲에 어, 시원한 공기 만끽하시고 또 한 걸음 나가면 바닷가도 있으니까 바닷가도 걸으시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들이 지금 앉아있는 이 송림숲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고 오늘 하루 우리가 즐겁게 놀고 갈 자연일 뿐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수시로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인해서 마음의 평강을 잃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천지만물을 지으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